배 안 고파요?
배가 없어졌어요.
아, 배고파.
배 안 고파요?
위가 없어졌어요.
끝나자마자 먹고 싶은 거 뭐야?
크리스피요.
크리스피요.
오늘 촬영 끝나고 뭐 드실 예정이십니까?
오늘 촬영 끝나고 치킨 좀.
이 보이는 거, 내 눈에 보이는 거 입에다 다 쳐넣을 거야. 다 넣을.
오케이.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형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와, 저거 뭐야? 와, 저거 뭐야?
뭐야? 뭐가 제일 먹고 싶어?
끝나자마자 먹고 싶은 거 뭐야?
크리스피요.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할.
먹으면 돼?
아, 먹으면 안 되죠. 형들은 먹을 자격이 없어요. 아직. 자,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뭐야?
어! 무슨 게임?
물구나무서기 제일 오래 버티는 사람 이거 주는 거. 하나 둘 셋. 물구나무서기 제일 오래 버티는 사람 이거 주는 거. 하나 둘 셋 시작.
진짜.
준비.
아, 하나밖에 안 샀어?
하나밖에 없어. 안 사가지고 여기서 이기는 사람.
미친놈이네. 가위바위보 해.
여튼 발이 안 닿으면 되잖아.
지금 예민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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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현식이 먼저.
자, 준비.
와, 근데 진짜 개맛있겠다.
너무 가혹하다.
와, 뭐야?
한 명씩 시작.
오케이.
방이 있습니다. 방이 있어요. 방이 있어. 방이 있어.
아, 방해하면 안 되지. 와, 잘한다. 뭐야?
8초, 9초, 10초.
와. 야, 야, 무슨 목숨 걸고 하냐, 이걸? <laughs> 지금,
18.38.
아, 권영이 물구나무서기 잘하잖아 얘.
아.
야, 위에 닿는 사람 탈락.
8.38. 준비 시작.
나 안 달 것 같아.
오, 조심해라. 더우면 택 이거 참.
그냥 이렇게 버틸걸. 아,
14.80.
오빠 먹고 싶어 했던 거다.
아씨.
시작.
화이팅!
오. 오.
끝.
끝이야 이게.
끝.
딱 봐도 보여.
야야, 근데 오른쪽에 다 지금. 왼쪽으로 와야 돼. 단, 오.
오.
뭐야?
야, 머리가 커가지고 이게
떨어질 때 조심해라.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떨어질 때 조심해야 돼.
안 돼, 오빠 먹고 싶었던 거야.
닭걸이.
10, 15, 16, 17.
아.
20, 그냥 20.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진짜 이게 70 며칠 만에 먹는 거야. 빵.
아, 그냥 내가 알아서 사 먹어야지.
도넛 7개 있어.
뭐 마실 것 좀 줄까?
아, 괜찮습니다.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저거 오리지널 무조건 아메리카노. 야, 재밌었어.
아, 이게 빵 속에 스며드는 이 아메리카노가 진짜 뒤지는데?
진짜 표현을 되게 잘하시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뒤지세요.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부산 사시미 윤항담이라고 합니다.
다 맛있어.
저한테 PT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치면 갑니다. 스치면 갑니다. 스치면 갑니다. 스치면 간다고요.
몇 개 드셨어요?
010-6764-865 빨리 전화주세요. 스치면 갑니다. 부산 사시미.
아, 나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스치면 갑니다.
원래?
스치면 가는 겁니다. 스치면 갑니다.
오빠 취향 아니야?
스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스치면 갑니다.
아니 맛있어서 그래. 그냥 나눠주고 싶어.
어떻게 되겠냐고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치면 갑니다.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나 배불러.
난 아까 네가 말한 거. 강아지.
강아지?
안녕하세요. 부산 사시미 윤항담입니다.
이게 터진 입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맞아요? 스치면 갑니다. 스치면 간다고요.
최강 조합이야.
도라이야. 얘가 진짜 대학교 1학년 때 안 그랬는데 점점 2학년 되고 군대 갔다 오고 갑자기 총학생 회장 하더니 점점 또라이가 돼.
스치면 갑니다. 스치면. 스치면 이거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스치면 갑니다. 칼부림.